밤이 내린 경주 대릉원, 고분의 윤곽 위로 천천히 빛이 번집니다. 천년의 시간이 숨을 쉬고 돌과 흙 그리고 기억이 하나의 캔버스가 됩니다. 2025 국가유산 미디어 아트 경주 대릉원. 이곳은 단순한 전시가 아니라 과거의 시간과 현재의 기술이 만나는 실험의 장입니다.
숨결 따라
우리는 지금 박물관의 변곡점을 보고 있습니다. 국제박물관협의회는 2022년 박물관의 역할을 연구, 보존, 해석, 전시라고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허준영 연구자는 아키스 브리핑 제391호에서 말합니다. 박물관은 정보의 전달자에서 사람이 스스로 사유하고 감각할 수 있는 경험의 장으로 바뀌고 있다. 대릉원 미디어 아트는 바로 그 전환의 현장입니다.
멀리서 손
고분 위로 빛의 패턴이 흐르고 사람들의 발걸음이 잔디를 스치듯 이어집니다. 관람객은 유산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참여하는 사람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박물관은 더 이상 고정된 장소가 아니라 공동체와 함께 살아 움직이는 문화적 허브입니다. 빛과 영상 그리고 사람의 움직임이 합쳐질 때 유산은 현재를 살아있는 예술로 되살아납니다. 박물관의 변화는 공간에서도 드러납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의 사유의 방이 그랬듯 이곳의 전시는 관람보다 머무름을 제한합니다. 고분 사이를 걷는 시간은 하나의 사유 과정이 됩니다. 빛은 시간의 곁을 따라 움직이고 영상은 땅의 호흡처럼 느리게 숨을 쉽니다. 유산은 빛으로 다시 태어나고 예술은 그 빛으로 과거를 비춥니다. 경주 대릉원, 천년의 숨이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